안녕하세요, 현차장입니다. 저는 업무상 인터넷 익스플로러를 자주 사용합니다. 과거에는 대부분 인터넷 익스플로러를 사용하다 보니 익스플로러에 맞춰서 웹 프로그램들이 개발이 되었습니다. 그래서 요즘 나오는 크롬이나 웨일, 엣지에서는 실행이 되지 않거나 실행이 되더라도 기능적인 부분에서 에러가 발생합니다. 엠에스에서는 이십이 년 유월 십오일부로 익스플로러의 서비스 지원을 종료하고 엣지의 사용을 권장하다 보니 익스플로러를 실행하면 바로 엣지로 자동 전환 실행됩니다. 저처럼 인터넷 익스플로러를 사용하시는 분들이 많을 것 같아 간단한 팁을 공유드립니다. 그럼 작업을 시작하겠습니다. 인터넷 익스플로러를 실행하겠습니다. 실행을 하게 되면은 자동으로 엣지로 이제 전환이 되는데요. 오른쪽 상단에 점 세 개를 클릭해 주시고 아래쪽에 설정, 그리고 왼편에 기본 브라우저 클릭. 그러면은 인터넷 익스플로러를 사용하여 마이크로소프트 엣지에서 사이트를 열어보세요라는 옵션이 있는데 이 옵션에서 안함을 클릭해 줍니다. 그리고 내용을 한번 읽어봐 주시고 밑에 하단에 예 안 할래요 클릭, 안함으로 되어 있는 거 체크해 주시고 창을 닫은 다음에 인터넷 익스플로러 실행시키시면은 다시 인터넷 익스플로러가 실행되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. 아, 인터넷 익스플로러를 어쩔 수 없이 계속 사용해야 한다면 이렇게 옵션을 변경해서 사용하시면 됩니다. 그럼 작업을 마무리하겠습니다.